길평생직업교육학원은 컴퓨터와 회계 자격증 전문 교육학원이며 인하대역 육 번 출구에서 이 분 거리, 인하대학교 정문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길학원의 모든 수업은 일 대일 개인별 맞춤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개인별 수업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길학원의 일 대일 교육은 학생 개인의 수준에 맞추어 진행되기 때문에 내가 잘 모르는 내용은 두 번, 세 번 반복하여 학습할 수 있고 내가 자신 있는 내용은 금방 끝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아르바이트 때문에 학원에 매일 못 가는데요. 그러면 빠지는 진도는 어떻게 보충하죠?
개인별 수업이기 때문에 일정 조절도 자유롭습니다. 만약 월요일에 학원에 나오지 못했다면 화요일에 와서 이틀치 공부를 한 번에 진행해도 됩니다. 즉, 내가 결석한다고 해서 진도가 빠지는 일은 없어요.
너무 좋은데요? 다른 장점이 더 있나요?
내가 부족한 내용을 바로바로 질문할 수 있기 때문에 합격률이 단체 수업에 비하여 굉장히 높고 내가 원하는 부분만 콕 집어서 복습도 가능하죠. 또한 장기간 학원을 빠져야 하는 상황이라면 집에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을 수도 있어요.
어렵게 직장에 취업하고 나니 직장 상사께서 엑셀을 활용해서 지출 내역을 정리하라고 하셨어요. 도대체 어디부터 시작해야 할지 전임자가 사용하던 엑셀 파일을 열어봐도 이미 걸려있는 함수들을 해석하고 활용할 수가 없었어요. 취업만 하면 다 끝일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해야 하죠?
이력서를 쓰는데 자격사항 칸에 쓸 자격증이 너무 부족해요. 주위 친구들은 컴활 자격증은 기본적으로 다 있다는데 빠르게 취득할 수 없을까요?
이런 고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 취득을 추천합니다.
컴활 이 급에서는 기본 수식을 활용한 필터와 조건부 서식, 데이터표, 피벗 테이블, 매크로와 차트, 그리고 함수 등의 내용을 학습하게 됩니다. 특히 함수와 피벗 테이블은 실무에서 정말 많이 활용하는 기능이므로 꼭 알아야 하는 필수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컴활 일 급에서는 엑셀과 액세스 프로그램을 배우게 됩니다. 엑셀에서는 고급 수식을 활용한 필터와 조건부 서식, 외부 데이터의 활용과 고차원의 피벗 테이블, 각종 분석 작업과 비주얼 베이직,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고급 함수 등을 배우게 되고, 액세스에서는 테이블의 활용과 필드 디자인, 쿼리의 작성법 및 활용, 폼과 보고서의 특징과 사용법 등을 배우게 됩니다.
전공자가 아닌데 회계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요? 회계는 어렵잖아요. 게다가 저는 수학도 못해요.
실제 전산회계 수업을 듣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이 모두 비전공자입니다. 또한 전산회계는 전공자로서의 배경 지식이 크게 필요하지 않은 자격증이고 수학은 계산기가 해줘요. 걱정하지 말고 시작하세요.
전산 회계 이 급에서는 기초 회계 원리와 분개를 배우게 되고 자산과 자본과 부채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 수익과 비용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전산회계 일 급에서는 회계원리와 원가회계 기초, 부가세법 전반에 대하여 학습하게 되고 부가가치세 신고서 작성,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세금계산서 합계표 조회 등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을 배우게 됩니다.
전산세무 이 급에서는 재무회계와 원가회계, 부가세법과 소득세법을 배우게 됩니다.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의 계산과 매입세액의 안분계산, 가산세와 각종 부속서류 작성과 같은 내용을 통해 부가세를 더욱 심층적으로 배우게 되며 소득세와 원천세 학습을 통한 소득공제, 근로소득세 산출, 연말정산 등의 학습을 통해 바로 실무에 투입되어도 이를 빠르게 배울 수 있도록 준비하는 자격증입니다.
컴활과 전산회계는 취업을 준비할 때도 취업 이후에 업무를 볼 때도 정말 필요하고 중요한 자격증입니다. 이런 자격증을 준비할 때 수준 높은 길평생직업교육학원의 일 대일 개인별 맞춤 교육을 통해서 더욱 빠르고 안정적으로 합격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